안녕하세요. 라울리민입니다. 네.
무슨 마술을 해도 시시하겠는데?
네, 제가 이번에는 이뱅을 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총 3가지 물품이 있는데 1등에서 3등까지만 뽑을 거예요. 이렇게 이벵 물품 1번, 1등은 1번, 1등이 고르고 싶은데 이런 세 가지 중에서 한 개를 고르시면 되고, 2번이 여기 고르고 싶은 세 가지 중에서 1번이 만약에 2번을 골랐으면 네, 이거 둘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고, 3번은 똑같이 이렇게 1번, 2번이 네, 고르고 남은 거를 이렇게 네, 받아야 됩니다. 일단은 여기 안에 물품들을 소개할게요. 그냥 되게 소소한 거밖에 없어요. 네, 얘가 1번이고요. 샐러드 파우더인데 제가 샐러드 파우더 이 셀자를 잘못 써가지고 뭐 아무튼 뭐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점토 세트인데 세트라고 적었어요. 일부러 그냥 세트라고 적었는데 소름 이런 거 있고요. 그다음에 수제 접시, 그다음에 완신 시관놀이 세트, 토핑. 네, 밑에 자세한 요런 거는 네, 나중에 읽어보시고, 젤리, 그다음에 매직 물티슈, 타르트pan 요렇게 있습니다. 넣을 때는 뭐 그렇게 예쁘게는 안 갈 것 같아요. 약간 몸 약간 못생기게 그냥 제가 막 넣어서 넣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쏙 넣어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가요. 네, 정리는 안 해드려요. 네, 죄송하지만 네, 이게 1번이었고, 네, 2번은 근데 제일 푸짐한 거는 어떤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 똑같이 나온 것 같은데. 얘는 스노우 파우더. 그다음에 먹거리, 고칼 접시, 섞을 것, 고칼 토핑. 요렇게 두 번째 물품이었고요. 이게 세 번째입니다.
어좀 이렇게 빨리 잘 그렸어? 빠르게 그려지고 꼼꼼하게 칠해지는 프리미엄
히히, 이상하게 뜯겼어.
상담만 받아도 무릎과 재료를 넣어 간편하게 요즘은 유부터로 만드는
우르르.
무료로
네, 3번은 3번, 요거 3번이고요. 레진이 들어있습니다. 얘는 맛보기용이에요. 맛보기용. 얘는 섞을 팥. 소량인데 이런 거 있고, 떡매, 포스트잇, 이것도 포스트잇, 이건 메모지, 이거 색종이들, 이런 게 있습니다.
똑같이 월 10,000원이면 되는 삼성화재.
떡매가 많이 없어가지고
상담만 받아도 초간편 건강 웰빙 요구르트 제조기를 무료로
요거 토핑함,
입원하는 경우 정말
이런 식으로 토핑함이 있고요. 얘는 목걸이 2번. 제주도 초콜릿 2개랑 사탕 1개, 엄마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질병 후 4일 후 입원 10에서 입원 일당을 매일매일
네, 이렇게 이벵 물품 3번이고요. 이것 중에서 한 개만 고르시면 돼요.
또 몇 단계
아, 맞다. 양식. 그래, 양식. 양식을 까먹고 있었네요. 참.
걱정되죠? 우리 아이들 큰 병 입원한다면 2만 원을 더 추가해서 입원 일당 5만 원씩 80일 한도로 정액 보장해드립니다.
어? 이벵 양식.
어찌나 뛰고 날아다녔는지
네.
손도 심하게 되어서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구독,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부,
골절 진단비도 매달 30만 원, 깁스 치료비도 여기에 신체성 2도 이상 화상 진단비도 10만 원으로 보장해드리고 있어요.
구독 여부, 똑띠, 성의글,
또 있습니다.
좋아요,
다니던 자동차 사고가 나면
좋아요 여부,
통원을 해도 입원을 해도 10만 원부터 부상 정도에 따라 700만 원 한도로 일시금으로 보장이 됩니다.
그 다음
네. 여기에 혹시
네, 요거 이벵 물품 몇 번,
80% 이상의 상해 후유 장애 시 5천만 원,
물품
미만의 상해 후유 장애 시에도 4천만 원 한도로 보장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굉장히 든든하실 거예요.
번호, 네, 성의글, 네, 많이 써주시면
보험료 오르는 일 없고 여러 번 보장받았다 해도 인상,
써주시면 플러스
질병도 상해도
플러스 점수
상해 1급 기준 태아부터 전 연령 똑같은 보험료 월 10,000원.
나갑니다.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그대로.
네, 이벵 양식은 구독 여부, 똑띠, 성의글, 좋아요 여부, 이벵 물품 번호, 네, 성의글 많이 써주시면 플러스 점수 나가요. 만약에 이렇게 한 5줄을 썼어요. 다섯 줄을 쓰면은 플러스 점수가 1점 나갈 수도 있고, 10줄을 쓰면은 플러스 점수가 3점 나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제가 알아서 다 할 거예요. 뭐 한 줄 썼는데 플러스 5가 갈 수도 있고, 네, 정말 제가 마음이 와닿게 썼다면은, 네, 제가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8줄을 썼는데 그냥 한 글자 쓰고, 아니, 한 두 글자 쓰고, 두 글자 쓰고 여기 한 번, 두 글자 쓰고 여기 한 번, 두 글자 쓰고 여기 한 번, 여기 두 글자 쓰고 띄우고, 두 글자 쓰고 띄우고, 두 글자 쓰고 띄우고, 네, 이런 거는 플러스 점수 빵점입니다. 근데 그걸 좀 길게, 네, 뭐 구독 점 했고 점 요, 뭐 이렇게 뭐 해피, 그리고 점 그리 점 고 점 성의 점 글 점 소개 점 할게 점 요 해피, 뭐 이런 거는, 네, 뭐 이런 거는, 네, 제가 한 플러스 5점에서 2점 줄게요. 2점.
이제 아닐 수도 있고 제가 아예 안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접수 완료를 하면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결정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초코민트님이에요. 만약에 초코민트. 네, 그럼 초코민트님이 2번으로, 네, 이걸, 네, 뭐, 이뱅합니다. 쪽지는 어찌고 저찌고 이거요. 뭐, 이렇게 하면은, 네, 그 어떤 종이에다가 제가 이제 뽑아요. 그래가지고, 네, 민트초코님, 네, 민트초코님 적고 2번이라고 이렇게 적을 거니까, 네, 번호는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번호는 적지 말고, 네, 이뱅 물품 번호만 적어주시면 돼요. 이뱅 물품, 네, 번호랑 요거 이뱅 양식만 지켜주시면 돼요. 근데 구독 안 했는데 구독했다고 하시면 제가 볼 거니까 꼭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